찬영이 왔나?
네?
찬영아, 네? 이것 좀 들고 가자.
뭐요?
이것 좀 들고 와줘.
가도 돼요?
어, 아니.
보지 마요?
어, 집에 가서 봐.
아, 집에?
어. 아니, 다이어트 잘하고 있어?
네.
이제 별로 살이 안 빠지는 것 같다.
네, 좀 안 빠져요.
요즘 운동은 많이 해?
네, 운동 많이 하죠. 지금 온몸이 알배겼어.
아니, 요즘 뭐 먹어?
요즘은 닭가슴살도 먹고, 네, 그냥 다 먹고 있어요.
<laughs> 다 먹고 있어?
밥, 밥만 안 먹고 있어요. 탄수화물.
형 왔어요.
어,
오늘 영상 많이 찍었어요?
아, 뭐, 두 개 찍었어, 두 개. 뭐 먹는 거하고.
선물 좀 갖고 왔어요.
근데, 열어봐?
한번 봐봐. 예, 찬영이랑 같이 봐봐. 찬영이 올라와 앉아.
제, 선- 제 선물도 같이 해요?
여기 앉아. 여기 옆에 앉아.
예.
열어?
예, 열어봐요.
얼음인데?
<laughs> 얼음인데.
아, 얼음팩, 얼음만 싸야 돼. 나 얼음만 주시는 줄.
어, 난 몰칸가. 열어봐.
아니, 뭐길래 이렇게 얼음에,
얼음만 줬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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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뭔데? 열어봐봐. 아이스크림이야?
아이, 설마 아이스크림 줬겠어요?
어, 묵직한데?
아니, 이게 셀티바라는 유산균인데 형 뭐 찬영이랑 다이어트도 하니까
어, 어. 이거 이렇게 보관하는 거, 원래?
냉장 보관.
어,
이게 한국에서 온 거예요.
아,
음,
이거 한국에서 온 지 좀 됐거든?
네.
어,
근데 옆집 형 그 영상 찍기 전에 내가 영상 찍으면 안 되니까 옆집 형 영상 올라갈 때까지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
아,
어.
아, 광고예요?
광고.
아, <laughs> 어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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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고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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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브랜드가, 어, 셀티바! <laughs> 나 셀티바!
아, 아, 광고야?
아, 이 얼음까지 자체적으로 만드셔서 보내주시네.
<laughs> 어. 이거 계속 기다렸단 말이야. 옆집 형, <laughs> 옆집 형 영상도 안 찍는데 내가 먼저 옆집 형 근황을 전하면 안 되니까.
어,
아, 유산균이 원래 좀 차가워야 되잖아요.
어, 이거는 근데 한국에서 냉장으로 바로 날라온 거예요. 이게 그래도 체지방 감소에도 도움을 줄 수도 있고,
어.
음.
그 다음에 장운동도 좋잖아요.
근데 유산균 하루에 하나씩 이렇게 먹는 거 좋아. 나도 그 먹는 게 있었어.
그래서 내가 이날만은 기다렸다.
아,
아, <laughs> 어, 아, 요즘 다이어트 해서 힘 없으신 거 아니에요? 까드래?
왜 닦았는데 까드려요?
이게 그 이지아,
어,
이지야?
이지아 배우 알죠?
저 엄청 좋아하는데?
펜트하우스 나오는 사람 아니야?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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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잖아, 맞잖아.
그분이 광고하시는 제품이에요.
아, 그래.
아, 그럼 무조건이네.
그럼 먹어야 되네.
그러니까 이거 하나, 이게 하나 있었어요?
어, 어.
아, 한 상자에?
깐마디로 뭐 여섯 상자 주셨네.
음.
근데 이 상자만큼 <laughs> 얼음을 보내주셨네?
그러니까 이게 그만큼 냉장 보관이 중요하다는 거야.
아, <laughs> 그것도 맞지.
어. 그러니까 베트남까지 냉장 보관으로 온다는 얘기야.
음. 아, 이렇게 알약으로 먹는 거예요?
응, 하나, 한 캡슐씩 먹는 건데, 일일?
음.
찬영이도 하나 먹어봐.
자, 내 건데 하나 주는 거야?
네. 네. 물 좀 주세요.
어,
네.
내 물인데 좀 주는 거야?
<laughs>
이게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는 거지. 이거 먹으면 다이어트가 된다는 건 아니야.
아,
어, 그치, 그치.
유산균이라고요?
음.
어, 어.
어, 화장실 바로 느낌 오네.
<laughs> 그 정도면
야, 아직 여기쯤 어디 있겠다.
<laughs> 아, 맞아.
어?
어, 나 지금 화장실 갈 뻔했네.
음, 이거 하루 하나씩 먹으면 되겠다.
괜찮죠?
음, 뭐, 아니, 솔직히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벌써 느낌은 와.
네. 아, 근데 이런 게 좀 가짜가 많은가 보다. 네, 정품이라 써 있어요.
왜? 아, 그러면은 이거 만드실 때 다른 사람도 가품 만들 때 여기 정품으로 <laughs> 찍어서 붙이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이런 테이프에 뭔가 그 기술이 담겨 있지 않을까요?
없던데? 내가 뜯어보니까?
어, 아, 맞아요?
어, 그냥 테이프던데?
그래서 이거 하나가 얼마인 거예요?
그건 셀티바라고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올 거야.
아, 맞아, 아, 맞지, 맞지. 아, 그럼 또 보여드려야지. 다시 셀티바.
아니 요즘 그 코이티비에 형이 하도 안 출연 안 하시니까 이제 구독자분들이 옆집 형 근황 좀 알려달라고.
어.
<laughs>
아, 뭐 엄청 궁금해하시던데?
아니, 근데 뭐 근황이랄 게 있나? 솔직히 뭐 이제 오늘부터 한 일주일에 한 두세 개 정도씩 영상은 올리려고 해. 난 뭐 촬영할 게 많이 없으니까. 그래서 뭐 그거 올리면서 이거 계속 들고 있는 건 맞지, 셀티바? 이거 계속 들고 있어야 되는 건 맞지? 이거 뭔가, <laughs> 뭔가, 뭔가 상당히 그, 그 내 몸하고 원래 이렇게 일체되듯이 해야 되는데 어, 되게 뭐 들고 있는 듯한 느낌이 나서 집중이 잘 안 되네.
<laughs> 아, 무슨 못 참겠어. 어. 네. 아, 맞아요. 아, 아니, 지금 일체돼 보여요?
아, 그래?
예, 예.
그래?
셀티바라서.
아, 너는 티셔츠에 박혀 있는 것 같았다.
아, 그죠.
셀티바가.
아니 그래서 형은 요즘 다이어트 좀 많이 했어요? 살 많이 빠졌어요?
다이어트, 다이어트는 한 칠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빠진 것 같은데 티는 안 나더라고, 이게 신기하게. 근데 내가 누누이 너한테도 옛날부터 얘기했잖아. 한 오, 육 킬로그램 빠져가지고 난 티가 안 나, 잘. 한 십 킬로그램 이상 빠져야 그때부터 좀, 어, 아, 좀 다이어트 했나 보다.
그쵸. 사실 최근에도 형 한 번씩 봤는데 형 살 빠졌다고 했는데 사실 그렇게 모르겠더라고요.
어, 티, 티 안 나. 그래, 티 안 난다니까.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빠져야. 근데, 근데 옷을 입어보면 조금 옷이 좀 품이 좀 커졌다라는 게 좀 느껴져.
음, 그건 있지. 옷 입어보면 알아.
아, 맞아.
어.
맞아요.
내가 봤을 때 옆집 형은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빠지면 확 사람이 달라 보일 거야. 형 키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제 목표는 한 십 킬로그램 정도, 지금부터 십 킬로그램 정도.
지금부터?
어, 빼면은 내가 한 베트남 처음 왔을 때 정도
음,
형 베트남 처음 왔을 때 몇 킬로였어요?
백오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백오 킬로그램?
내가 지금 십칠 킬로그램 정도 나가거든. 백십칠 킬로그램, 십칠.
백십칠 킬로그램? 형 그러면 원래 몇이었어요?
이십오, 육?
백이십오? 이십 킬로그램 쪘네?
먹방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근데 사실 먹방보다도 좀 잘 먹고 살았어, 솔직히 너무 음식을.
네.
그건 그렇죠.
맞아요.
어, 음식을 그냥 누가 별로 옆에서 막는 사람이 없으니까
맞아요.
제가 봤을 때 찬영이가 오고 나서 형이 살이 급격하게 더 쪘어요. 찬영이 더 많이 찌고.
아무 아무래도 아무래도 뭐
음, 맞아요.
찬영이랑 옆집 형이랑 먹는 거 보면 서로 경쟁하듯이 먹더라고. <laughs> 밥 세 공기 기본 깔고.
아, 근데 뭐 먹는 스타일이 좀 좋아하는 게 비슷했어가지고.
맞아 맞아.
어, 좀 비슷했어.
예,
그래서 점점 닮아가더라고.
예,
<laughs>
근데 이렇게 좀 그 살집이 있고 덩치가 있는 사람들은 사실 좀 비슷해.
네. 음, 그죠?
먹는 게. 어, 금방 맞춰갈 수 있어. 그런 부분은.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그리고 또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옆집 형은 이번에 한국에 같이 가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그거는 나중에 영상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게 궁금하실 때? 나는 그게 그렇게 궁금하실지 잘 몰랐어가지고.
아, 왜냐면 뭐 저희 뭐 코이티비는 가는데 옆집 형은 가냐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뭐 예전부터 옆집 형이랑은 항상 같이
음, 음.
어, 가지.
갔으니까.
원래, 원래 가려고 계획하고 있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일부러 뭐 따로 뭐 감추거나 한 건 아니고, 그냥 내가 영상을 안 찍다 보니까 뭔가 내가 나와서 얘기할 기회가 좀 없었던 거지. 나는 근데 찬영이처럼, 찬영이는 조금 세게 다이어트를 했고, 그리고 나보다 몸무게도 덜 나갔고, 나는 좀, 좀 먹으면서 했어. 그 건강 도시락 같은 걸 항상 챙겨 먹으면서 했어.
음. 찬영이는 우유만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했고.
그 우유하고 그 가루 타먹는 단백질 쉐이크 같은 거 타먹는 걸 먹으면 그거만 했고, 나는 아예 뭐 탄수화물이나 이런 것도 좀 어느 정도씩은 섭취하면서.
음. 어, 근데도 칠 킬로그램를 뺐다는 거야?
근데 아니 이제 뭐 그런 건 아니지. 군것 원래 군것질 좋아하지 않지만 뭐 음료수 하나도 안 먹고 어, 설탕을 아예 먹었어.
아, 설탕을 거의 안 먹었구나.
저 일단 저녁 늦게 아예 끊었으니까.
음,
예전엔 야식 많이 먹었었지.
그래도 많이 먹었죠, 저희는.
출출하니까.
그럼 요즘은 뭐 먹고 살아요?
요즘도 그렇게 먹어. 뭔가 뭐 그냥 바나나 같은 것도 좀 사놓고 계란 삶아서 먹고 선식 같은 거.
네.
음.
확실한 건 삼 주 동안 햇반을 한 개도 안 먹었어요.
음, 난 한 개.
아, 한 개 드셨어요?
음.
어, 언제 드셨지?
<laughs> 왜? 억울해?
응. 언제 드셨지?
아, 그 생선 내가 그 나름 또 생각하는 생선구이도 해 먹었잖아 혼자.
네, 맞아요.
아,
그 생선만 먹는데 생선만 먹기가 너무 좀 그런 거야.
아, 그래서 결국 이제 생선에 또 맞는 밥도 먹고
아,
그치, 그치.
또 김치도 먹고.
아, 햇반만 드셨었구나.
아니 김치는 없었어 그때. <laughs> 엄청 엄청 냄새 좋다 그러면서 안 먹더라고 그 생선도.
네.
아,
셀티바.
셀티바.
아, 야 이거 적혀 있네. 아예 박스에. 아까는 못 읽어봤네. 국내 최초 체지방 감소 듀얼. 어? 이 모노 말고 듀얼.
여기 옆집 형이 들어있다는데요?
왜?
그 우유랑 그 대두 함유. 아, 아, 예.
<laughs> 도발이야?
아, 장난이. 아, 장난이. 아, 아, 셀티바.
셀티바. <laughs> 대두함유? 미친놈이야.
일단 뭐 코밀리 여러분 오랫동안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다려주셨겠지?
음, 그죠.
어? 아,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 그 저희 옆집형 팀도 그냥 뭐 별일 없이, 특히 저하고 뭐 찬영이는 아마 코이 들어갈 때 같이 한국에 들어갈 것 같아요. 날짜는 아직 픽스가 아니어갖고 말씀을 못 해드리겠고, 또 앞으로는 뭐 옆집형 채널에서도 영상을 간간히 좀 올리려고 하고 있고요. 그러고 저희도 좀 코이티비에도 좀 많이 나오고 이러려고 준비 중입니다.
일단 뭐 갈 때까지, 아니 오늘 오늘로써 뭐 다이어트 끝이 아니라 저희는 다이어트 뭐 계속 할 거니까.
그건 맞지.
네.
그거야?
<laughs> 뭐 어쩌라고.
대두라니. 아직 생각나네. 대두라니. 대두라니. 이게 대두, 대두, 대두가 그냥, 어?
<laughs> 대, 대두 함유. 셀티바.
셀티바.